중국의 Minibase, 네, 1:48 스케일 F-16 시사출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지난주 라이브 방송 중간에 Minibase <laughs> 방송, 8시 반이니까 저 방송하고 있었을 때잖아요. 토요일 날 8시 반이면, 그죠? 이 방송하고 중간에 메일을 한 장 추가 사진 한 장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방송 중이라 사진 보낸 걸 몰랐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죠. 요 사진. 그러니까 지난번에, 네, 요걸 봤었죠. 요거. 네. 여름에 T1 할 계획이었는데 몇 달 조금 연기가 돼서 가을쯤에 요렇게 지금 공장에서 첫 번째로 시사출한 요거 동체 상부 사진을 이렇게 공개를 했었고, 제가 뭐라고 또 추가 사진이 없냐고 물어보니까, 네, 거의 최종본에 요거 3D, 예, 이미지, 네, 요걸 보내줬고, 그 다음에 방송 중에 보낸 게 요겁니다. 어떤가요? 이게 단자형인지 복자형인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네. 자, 그래서 지금 패널 라인하고 지금 리벳 찍힌 걸 보면 이제 그 Minibase 1호작인 소위 33하고 비슷하게 좀 찍혀 있고요. 리벳은 개인적으로는 좀, 네, 찍어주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찍어주는 편이 좋을 것 같고, 그럼 일단 부품 표면은 더 이제 wrapping을 더 하겠습니다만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확대해서 보면 이런 부분 보이시죠? 스파인 쪽에는 요 F-16의 특유의 그 패널 라인 보면은 요런 끝부분, 네, 좀 잘 나온 부분하고 비교해 보면 좀 뜯겨진 것처럼 이렇게 좀 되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도 이제 수정을 할 겁니다. 네, 지금 금형 제작하자마자 처음으로 이렇게 시사출한 거고, 옆에 있는 거는 좀 더 거칠게 돼 있죠. 얘도 조금 거칠고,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되고, 네, 요것도, 네, 자연스럽게 돼 있고, 지금 키네틱은 아마 이 부분이 좀 패널 라인으로 그어져 있을 거예요. 그런데 미니베이스는, 네, 이렇게 패널 라인이 없는 상태로 했고, 그 다음에 leading edge flap은 예전에 말씀드렸죠? 저번에 말씀드렸죠? 원래는 내려간 <laughs> 상태로 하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중립 상태로 이렇게 좀 했고, 네, 플랫폼 분할되어 있는 상태고, 네, kinetic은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같죠? 예전에 저 리뷰했던 거 좀 기억을 해보시면 실기는 이렇게 좀 간격이 다 미니베이스처럼 wing root 쪽으로 갈수록 넓어집니다. 네, kinetic은 wing root로 가도 똑같아요, 폭이. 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사진을 한 장 보내줬는데, 요거는 <laughs> kinetic 부품이에요. kinetic 부품. <laughs> 네, 몇 년 전에 신구명을 발매한 키네틱 1:48 F-16 부품 사진인데, 사진 안 보내줘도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 거랑 비교해 보라고 보내준 거죠. 네, 네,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laughs> 지금. <laughs> 네, 확실히 차이가 나요. 네, 확실히 차이가 나. 네, 키네틱 거는 뭐, 네, 빠이빠이. <laughs> 자, 그리고 며칠 뒤에 좀 더 많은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함께 쭉 한번 보시죠. 네, 요렇게 공개가 됐어요. 네. <laughs> 네, 총 8장, 7장, 7장, 8장 사진인데, 요게 시사출한 런너에 메탈릭 도료를 칠한 것 같더라고요. 네, 원래 요 사진에서는 지금 회색으로 보이고, 처음 공개했던 거는 요런 식으로, 네, 플라스틱, 요건데, 네, 요건데, 요 색감인데, 타미야 거랑은 이제 다 금형 그거 다 정리하고 그 양산품이랑 비교해서 올리겠죠. <laughs> 지금 공개하면 좀 그렇고. <laughs> 그래서 요거는 시사출한 런너에다가 메탈릭 도료 반짝반짝 거리는 걸 뿌렸는데, 이 부품 표면 상태 확인해 보라는 자신감인 거죠. 네. 자신감 없으면 이거 메탈릭 도료 못 뿌립니다. 네. 최소한 사포질이라도 하고 뿌려야 되는데, 일단은, 네. 괜찮아요. 좋아요. 네. 이건 이제 동체, 아죠, 동체란다. 복자형 상부 부분이고, 이거는 뒤쪽 엔진 나와서요. 스피드 브레이크, 에어 브레이크 분할했고, 요것도 아마 투명 부품으로 넣어줄 것 같죠? 네. 자, 그리고 이건 복자형 동체 상부 스파인. 요건 또 패널 라인 또 깔끔하네요. 그러면 단자형 거만 조금 지저분했던 건가? 네. 자, 이렇고 요건 복자형 기수 쪽. 그 다음에 주위 끝. 요건 단자형 동체 상부.
네, 요렇게 보내왔습니다. 네, 어떤가요? <laughs> 다른 좀 자세한 사진도 보고 싶긴 한데 일단은 제일 먼저 공개한 단자연, 복자연, 동체 상부 부품 위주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공개를 했고, 요 부품도 그대로 전일본 모형 호비쇼에 가져가 가지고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미니베이스가 이제 보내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미니베이스 수입하는 수입 그쪽에서 전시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다른 메이커랑 함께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블록 20입니다. 블록 20인데, 지금 대만 공군 사용 조금 다르다고 해요. 네, 예전에 저도 좀 패널 라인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문의를 했더니 대만 공군 A형, B형 그거는 하이브리드 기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에 맞게 일단은 A형, B형 발매를 하고, 다른 미공군 버전들은 동체 상부를 다시 제작을 할 건지 아니면 설명서에 이 부분 메우고 이 부분 파세요라고 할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블록 20입니다. 블록 20. 네. 네. 그래서 조금, 네, 패널 라인 요런 게 조금, 특히 아마 이 부분이 다를 거예요. 요거. 네, 미공군 버전에는 이게 없어요. 네. 자, 예전에 그래서 한번 사진 보냈더니 그쪽에서 바로 답이 왔었던. 네. 네네, 좀 앞쪽 그것도 좀 다른 부분이 좀 있을 거고요. 네. 그래서 미공군 버전도 발매를 할 거고, 일단은 대만 공군 버전부터 런칭을 준비 중에 있어가지고, 네, 그거에 좀 포커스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장도 마찬가지고. 네. 네네, 그렇죠. 네. 자, 다음 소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